난 가지고 싶은 게 참 많아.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건 모두 욕심이 나.
그렇지만 넌 친구들이 가지지 못한 걸 가졌잖아.
그게 뭐야?
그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야.
나의 소망 안에 있는 것 모두 지우고 오직 주의 소망 담고 싶어요. 나의 소망 안에 있는 것 모두 지우고 오직 주의 소망 담고 싶어요. 신실하신 주님 닮기 원해요. 사랑이신 주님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너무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선아 포즈 한번 해줘야지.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유, 그러니까요. 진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야. 넌 뭐니? 뭐니? 몇 살이고? 세 살?
한 가지 주님의 기쁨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종인아, 여기 봐봐. 종인아.
나 살아가는 동안 나의 소망 지우고 주의 소망 가득 채워 살아갈 거예요.
그래 그래 나도 고마워. 나의 소망 안에 있는 것 모두 지우고 오직 주의 소망 담고 싶어요. 나의 소망 안에 있는 것 모두 지우고 오직 주의 소망 담고 싶어요.
빨리 재롱 떨어봐. 어, 바로 나오네. 야.
신실하신 주님 닮기 원해요. 사랑이신 주님 닮기 원해요. 나 살아가는 동안 나의 소망 지우고 주의 소망 가득 채워 살아갈 거예요.
이쪽 보고, 이쪽 봐. <laughs>
나 살아가는 동안 나의 소망 지우고 주의 소망 가득 채워 살아갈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여기 봐. 하나, 둘, 셋. <laughs>
아무것도 두려워 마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하나, 둘, 셋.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의 힘이 되시네.
와, 셋이 같이 들어가자.
셋이 노래해봐.
셋이 노래 불러봐. 셋이 노래 불러봐.
동명아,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
다른 방향으로. 아, 조금.
광은아, 그 귤 입에 넣으면 안 돼. 껍질 까서 먹어야 돼.
응, 껍질 버려.
야, 동인아. 귤 여기 있다 나. 광은이 귤도 잘 까네.
까는 게 아니에요. 그냥 껍질.
곰돌이랑 같이 안 타? 응, 같이 타. 알겠다. 밀어줄게. 와. 가자.
어, 곰돌이 인형 예쁘다.
자동차 탈 거야?
형이, 형이 방에 들어가 놀아.
엄마. 아가가 내려면 했대요.
어, 눈까지.
네가 그럴 줄 몰라.
날은 화요일 날 뭐 그때 일곱 시 여유 뭐 이렇게 내는 게 지방이나 가능한 거지. 예.
나눠들 줘.
나눠들 줘요.
저희하고 같이 한번 좀 사시면 몇 달이라도 사시면
한, 한 달만.
시작. 번성하는 교회 유치부 신동인입니다. 와.
와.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
가루.
무슨?
삐야, 삐야.
네.
삐야, 삐야. 일어나서 불러야지.
시작. 따당 따당 찬양. 다시.
아, 나만의 리사이클인데.
소라.
어, 박수.
잘했습니다.
박수.
영원히도 예수님 찬양이. 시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그래, 너도 해, 너도 해. 시작.
시, 그, 안, 관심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뭐 한다고?
해요 주의 자비하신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어, 박수.
뭐, 알았어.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해처럼 밝은 얼굴로 빙글 돌려서 기도 무릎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크신 하나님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제 기도하고 마쳐 동영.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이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